사람들은 육천 밀리그램을 먹어라, 만 밀리그램을 먹어라, 오백 밀리그램을 먹어라, 다양하게 얘기하고 있어요. 도대체 어디에 맞춰야 될까요? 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어디다가 맞추고 싶으세요? 비타민C의 아버지라고 할 정도로 비타민C 연구의 대가이신 라이너스 폴링 박사님, 노벨상을 두 번을 받은 사람입니다. 이분이 뭐라 하냐면은 전문가의 의견을 경청은 하되 믿지는 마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스스로 찾아보라, 파헤쳐라. 결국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야 되고 여러분들이 기준을 정해가야 된다라는 거죠. 저는 기본적으로 평균 체중 육십 킬로그램 기준 하루에 육천 밀리그램 이상 먹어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그 기준을 잡아가자라는 건데요. 약국이나 병원에 찾아온 환자예요. 의사와 약사는 뭐라고 얘기를 해야 될까요? 박스에 적혀 있는 대로밖에 말을 못합니다. 책임이 굉장히 따르거든요. 박스에 이렇게 적어놨으니까 천 밀리그램을 먹으라고 얘기를 해도 되는 거고요. 식약처, 네, 정부가 책임을 지는 겁니다. 박스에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수유나 임산부의 경우에 일일 일 회 한정을 먹어라. 그러니까는 임산부도 비타민C를 천 밀리그램씩은 먹어도 별 문제가 없다, 이런 얘기를 지금 이 박스에서는 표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질병 유무에 따라서 이 양이 달라진다라는 건데 선택은 본인이 해야 된다. 질병의 중증의 정도에 따라서 네, 양이 달라진다라는 겁니다. 백 밀리그램, 뭐 오백 밀리그램, 뭐 천 밀리그램 이렇게 먹어가지고는 표시도 안 납니다. 왜 그런지를 계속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음식 섭취량. 자, 음식 섭취량은 보통 성인이 되어지면 대부분 다 비슷한 양이지만 많이 먹는 사람, 적게 먹는 사람, 안 먹는 사람 다양합니다. 우리 입속으로 들어온 음식은 위장에서 나오는 소화 효소에 의해서 분해가 되어지는데 그것을 분해를 시키려면 비타민C의 양도 음식의 양이 많으면 많을수록 많이 먹어야 되는 게 맞다. 왜? 소화를 할 때 소화를 시키면 음식의 분자들이 분해가 되는데요. 화학적으로 결합이 불안정한 분자들도 많이 만들어져요. 그 불안정한 분자를 비타민C로부터 나온 전자가 안정화를 시켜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음식을 많이 드시는 분은 좀 많이 드시고요. 그리고 저는 비타민C를 먹는 목적, 소화를 잘 되게 하기 위해서 비타민C를 먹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비타민C는 소화를 잘 되게 합니다. 자, 이 박스에는 그런 말이 적혀 있지 않습니다. 제가 여태까지 실험한 거, 임상, 이런 걸 통해서 나온 경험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제가 알고 있는 지식과 경험, 노하우를 알려드린다. 여러분들은 부담을 가지시지 않으셔도 돼요. 듣고 싶으면 듣고 듣기 싫으면 안 들으면 되고 하기 싫으면 안 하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흡연입니다. 담배 네 개 피당 비타민C 한 알이 사라진다. 여러분, 담배를 이렇게 쭉 피잖아요. 여기가 온도가 육칠백 도 됩니다. 이 속에 들어있는 분자가 타면서, 그리고 산소도 이쪽으로 들어오면서 이 열을 지나가면서 산소 분자도 깨집니다. 그래서 몸속으로 활성산소가 엄청나게 많이 들어갑니다. 그것을 비타민C가 안정화되어진 산소로 만들어준다라는 것 때문에 흡연을 얼마나 하느냐에 따라서도 또 먹는 양이 달라진다. 네 번째가 노동 강도입니다. 즉 근육을 얼마나 많이 쓰느냐, 운동을 얼마나 많이 하느냐, 이런 거에 따라서 또 달라집니다. 운동을 심하게 많이 하시거나 노동을 심하게 하시는 분들은 역시 개수를 늘리는 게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입니다. 다섯 번째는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를 받으면 내 몸에 무슨 일이 벌어질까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몸 전체적으로 대사가 떨어진다. 체온도 내려간다. 혈관이 정상적인 넓이를 가지고 있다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혈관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혈액이 순환을 해야 되는데 혈관이 좁아지니까는 순환되어지는 양이 줄어든다. 그래서 체온이 내려간다. 네, 그 다음에 혈류량이 줄어들면 산소가 운반되어지는 양도 또 줄어든다. 이걸 해결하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냐면 비타민C다. 비타민C를 먹게 되면 적혈구가 뭉치는 것을 떨어지게 해주고 혈액이 더 잘 순환이 되어지도록 해주고 산소 운반을 잘 시켜주고, 그래서 스트레스를 받으면 비타민C를 먹는 게 훨씬 더 효과적이다. 이런 것들을 스스로 결정을 해 보셔야 된다. 바이바이.
You are still in my mind. The truth.